콩이야, 콩이 잘 지내야 돼. 음, 마지막 이별. 잘 가.
먹어도 상관없어. 이게 알맹이가 좀 큰 편이라.
콩이지.
엄마? 약발 걸린 거 아니야?
이거는 그냥 이것만. 나 혹시라도 그거 뭐지?
야,
미용 안 시키면 안 돼.
나갈까?
유모가 뭐 하셨나?
왜, 왜, 왜?
가고 싶어?
나가. 왜 그래?
어? 가고 싶어서 그래?
왜 그래?
뭐죠? 콩이야, 나가자. 나가자.
응.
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땡깡한 거 막 저기 가가지고 낑낑거리고.
왜지? 엄마 보고 싶어, 콩아?
왜 그래?
안아달라 그러는 것 같은데?
왜 그러지?
나한테는 이렇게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.
왜 그러지?
흥분해갖고.
가자. 콩이 잘 지내.
그 이 낮에 있을 때 에어컨 켜줘요?
잘 가.
응.
다 보장해주는 거니까 잘 나오지.
가자.
팔도 반만하게 해주고 막.
나는 조정 내가 했는데.
근데 우리 전체적으로 찍어놓은 그 가, 가족 사진 있잖아.
아이, 빨리 가. 문 좀.
우리 살 그러니까 안 해갖고 그래갖고 이게 아우 그지?
그거는 그 뭐지? 그 업체 아니에요. 진짜?
같은데, 그치?
신혼생활 즐겨 그래. 신혼생활.
얘가 되게 근데 같이 있으면 귀찮고 없으면 보고 싶어.
맞아. 맞아.
바이바이.
안녕하세요.
Bye bye bye
콩이 안녕.
가세요.
bye bye.
쳐다도 안 보네.